대천의 넘버원 게스트하우스로 왔는데 숙박객이 2명이 끝인 것 같습니다. 첫 영상은 제가 드디어 내일로를 타는데 이 내일로가 이번 동계만 34까지 가능하대요. 그래서 20대 때 못 갔던 여행을 이제 30, 31, 31 때 가니까 일단은 같이 놀러 가시죠. 오케이? 저의 출발하는 역은 용산역입니다. 용산역. 첫 번째 목적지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막 타서 닿는 대로 가려고요. 일단 새마을호를 타는데 새마을호가 약간 자유석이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 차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5호차가 자유석이래요. 맞나? 나 잘 모르겠다. 일단 타봐야지. 만약에 좌석이 있다고 하면 비켜달라고 하면 비켜줘야겠죠. 이게 바로 내일로죠. 계속 편하게 갔으면 좋겠다. 대천역. 저는 대천역에 왔습니다. 대천역에서 이제 100번을 타고 가야지 대천해수욕장에 가는데 그쪽에 제가 오늘 예약해놓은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여기는 서울처럼 몇 분의 도착이 없어가지고 언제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기다려야지. 대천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는데 약간 하늘이 더운 것 같아. 날씨가 안 추워. 따뜻해. 네, 101호예요? 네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일출이 아니라 일몰이니까 좀 더 일찍 왔어야 되는데.
딱 5시 한 25분쯤에 지나. 근데
대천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뭔가 혼자 있고 겨울 바다에 온 한 명의 남자 되게 뭔가 로망 이제 뭐 게스트하우스로 왔는데 숙박객이 2명이 끝인 것 같습니다.
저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행히. 나 혼자 있었으면 무서웠을 것 같아. 그래서 같은 방인데 저희 게스트하우스 통틀어서 두 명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laughs> 전혀 다른 사람들이 없어요. 그래서 둘이서 갔습니다.
한번 들어올게요.
네, 네, 둘 다 가보려고요.
<laughs>
아, 스윙스가 졌다. 스윙스가 졌다. 이곳은 보령입니다.
와.
네, 보령에 있는 대천해수욕장. 쌀쌀하고 사람도 없고, 네, 외롭습니다.
<laughs>
원래 이게 여행 아니겠습니까?
와.
뭐 먹을까요?
뭘까요?
왜 이렇게 같은 잘 안 오는데.
이렇게 없지 사람이? 세상에.
진짜요. 너무 없어.
아니 원래 겨울바다 해가지고 사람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금요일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와, 와, 지렸다. 엄청 크다. 굴.
와, 이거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일몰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일몰 때 제가 좀 늦게 도착해서 그걸 못 봤네요. 아쉽게도. 다리라도 봐야겠습니다. <laughs> 다리라도 봐야겠어.
아, 배부르다.
방에 있는 촛불입니다. 아파! 아파!
왜 3점인가?
아파! 아, 903점.
오!
오! 진짜, 진짜 사람 이 두 명이 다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오늘의 일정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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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일차 여행이군요. 생각보다 날씨는 춥지 않습니다. 그래도 대천해수욕장이니까 낮에 바다를 한번 보러 가고 편의점표 아침을 먹습니다. 해수욕장에 왔으면 드론을 날려야죠. 에어팟 놔두고 와가지고 지금 바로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여행할 땐 이게 문제야. 항상 뭘 까먹고 놔두고 와. 다음 목적지로 가야죠. 다음 목적지는 젠주 해동물.
여기는 익산역입니다. 전주역 가려고 환승을 했는데 아직 시간이 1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잠깐 나왔습니다. 전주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한옥마을로 버스를 타고 가야죠. 아휴, 그래 교통카드 인생. 전주 한옥마을. 한옥마을. 어우, 한옥마을에 와서 물품 보관함에 갔는데 500원에 오늘 하루 무제한으로 쓸 수 있답니다. 개싼데? 그리고 되게 넓어. 옛날에 전주에 촬영으로 하러 온 적이 있는데 그때 엄청난 슈퍼스타의 촬영이었거든요. 그때 스태프들도 밥을 한 끼를 25,000원씩 먹었습니다. 역시 슈퍼스타급은 다르구나. 역시 월드스타. 네. 필용 흉함은 마땅히 피해야 할 것이요. 3월달엔 새로운 거를 하래. 4월달엔 부지런하게. 5월달엔 새로 시작한 그 3월달에 시작한 일을 바꾸지 말래. 6월달엔 때를 기다리고.
이거 그냥 랜덤이잖아. 나 믿지 않아.
<laughs> 랜덤이니까 믿지 않다. 난 믿을 거야. 네. 저는 진짜 사람도 없고 그래가지고 막 뭔가 좀 외로웠었는데 전주는 진짜 사람도 많고 더 외롭다. PC방에서 졸라게 지고 다시 전주역에 왔습니다. 드디어 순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 역 앞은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오늘의 숙박은 여기서 저희 집이랑 그래도 조금 가깝거든요. 집으로 갑니다. 그래서 자야지. 어제 그렇게 역에 나와서 가족들이랑 밥 먹고 자고 일어나서 점심을 먹고 이제 여수로 출발합니다. 저희 고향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봐보세요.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 주십시오. 위험하오니 인도로 이동해 주십시오.
이곳 만성리 해수욕장은 약간 다른 데와 달리 자갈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갈들이 있어요. 자갈들. 그래서 여기서 막 이거 물가에 돌 튕기기 그거 아시죠? 그거 내가 개 잘하는데 보여줄까요? 잘 보이나? 바다라 가지고 얇은 돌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찾기가 쉬워. 튕기기가 쉽다 이거지. 아, 의외로 없네. 아니야, 돌이야, 돌. 다녀오겠습니다. 아, 근데 뭔가 2020년 첫 여행인데 날씨가 다 좋습니다. 너무 좋다. 여수 엑스포, 물론 기차는 타진 않았지만 그래도 보여주긴 해야 되니까. 이번 여수에서의 게스트하우스는 쉼표 게스트하우스라고 해서 제가 여수 놀러오면 자주 놀러가는 곳입니다. 양성열로 예약했습니다.
네. 혼자세요?
저 혼자예요? 남자 혼자 오셨어요? 오늘 손님이 아예 없구나. 파티도 안 했구나. 오늘 이 넓은 방에서 나 혼자 자겠구나. 어떻게 보면 즐거워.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놀아야지 뭐. 잠깐 시간이 남으니까 여기 1층 카페에서 지금까지 왔던 거 대충 편집.